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이 아니신 하나님. 한번 따라합니다. 사람이 아니신 하나님. 그래서 오늘 호세아서 십일 장 중심으로 하나님께 은혜 받는 귀한 한 시간 되기로 하겠습니다. 호세아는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 선지자 호세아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북왕국 약 이십오 년간 하나님 말씀을 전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약간 결혼 불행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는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라 했기 때문에 이분은 이제 할 수 없이 하나님 지시대로 음란한 여인 고멜한테 가서 결혼을 청혼합니다. 그래서 그 여인과 결혼해서 이 아들을 낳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이름은 이스라엘 해라. 이스라엘은 이스라엘과 비슷한 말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복해서 벌하시겠다. 그 다음에 아, 그 셋째 딸인데 이름은 암미해라, 로암미해라. 아, 또 내 자녀 아니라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둘째 아들은 이제 로후하마, 로후하마, 로하마라는데 로하마라는 것은 내 아들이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긍휼을 어, 버렸노라 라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 이 선지자 그 호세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벌하시라는 것을 우리가 미로 짐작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멀리 떠나서 이제 어, 탕녀 같은 그런 생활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어, 저를 벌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호세아 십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다시 마음을 고쳐 드십니다. 그래서 그 딸 이름을 암미하라, 암미라고 해서 내 백성이라고, 또 아까 얘기한 어, 루하마를 이제 다시 어, 내 긍휼이라, 긍휼 얻었자라 이렇게 고쳐 부르게 된 것이죠. 자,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인정받고 새로운 딸과 아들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호세아 십일 장에 감사합니다. 호세아 십일 장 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랑하여서 그 하나들을, 이스라엘 하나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데요, 불러내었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요셉과 마리아가 헤롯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피난 갔습니다. 그때 아기 예수를 어, 데려가서 아기 예수와 함께 거기서 어, 성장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본고향 이제 나사렛 들어와서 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아기 예수를 불러서, 아들을 불러서 이제 성지, 즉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그 나라를 구원하시겠다는 뜻이 되었습니다. 호세아라는 것은 구원이라, 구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세아와 여호수아는 같은 말입니다. 구원이라는 뜻이죠.
여호수아와 예수 말은 같은 말입니다. 예수, 호세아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일맥상통한 것을 호세아를 통해서 또 예수님을 이루어서 어, 성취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바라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마음을 풀어버리고 이리저리 헤매서 자기 영광과 물질과 또 어, 나쁜 습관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을 보면 참 어, 우리가 마음의 슬픔을 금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 사랑하셔서 다시 한번 만나오자는 것을 우리가 아는 건데요. 사 절 다시 읽어보십니다. 사 절 시작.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 대하여 목에서 멍, 멍에나 벗긴 것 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서 먹을 것을 두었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뜻입니다. 사랑하셔서 사람의 줄, 즉 사랑의 줄, 사람을 통해서 사랑을 공급하며 또 그들을 잘 이끌어주고 그들 앞에서 이제 먹을 것을 주었다고 말씀하시고 동시에 그의 멍에를 끊어버렸다 하셨어요. 멍에라는 것은 우리를 억압하고 있는 그 바벨론, 억압하고 있는 그 애굽의 모든 세상 것들을 끊어버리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셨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자유한 몸이 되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다시 세상으로 쫓아나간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슬퍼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 가지 못하였거늘 내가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그 다음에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와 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어 타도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나아가서 세상에 나가서 이제 방황하고 하나님께서 벌하고자 했으나 이 그들을 다시 사랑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나온 아드마 스보임같이 두겠다, 둘 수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건 소돔과 고모라 같이 불타는 그 성읍지에 나와 있는 것을 아는 건데요. 그 소돔과 고모라 같이 불타는 성읍이 바로 아드마와 스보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러한 어, 불타는 성읍에 버려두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긍휼이 불붙듯 일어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사랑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통치하시고 구원하시는 그런 뜻이 있는 아, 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하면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즉 우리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옷을 입어서 이제 사랑을 전해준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호세아와 고멜은 어, 선지자와 또 어, 음란 여인과 결혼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를 우리에게 어, 결혼한 그런 어, 장가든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 남편으로 여기지 않는 우리의 비참한 어, 생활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우리 사시, 우리 중요한 남편을 먼저 잘 살펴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고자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protection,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가운데 인도해 주셔서 우리 평안한 삶, 구원의 삶, 그 능력의 삶을 계속해 나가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우리와 결혼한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우리가 결혼 이상의 것으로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땅에 우리 주님께서 결혼하셔 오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우리 교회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 교회는 그의 거룩한 신부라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신부된 우리 교회들이 날로 더욱더 거룩해지기를 원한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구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여 사람이 아님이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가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고멜을 책망해서 그를 벌하고 싶은데 벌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고멜은 우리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벌하지 않고 이제 사랑으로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같으면은 벌써 징벌하셨을 텐데 그게 아니고 이제 거룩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계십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시지 사람이 아니신 하나님이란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사람이 아니신 하나님이다. 사람이시 아니신 하나님께서 사람 모습으로 다시 오셨다는 것은 정말로 아주 어, 굉장히 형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옛날 이스라엘 그 고엘이라는 뜻이 있었는데요. 고엘이라는 것은 자기 형제 중이나 또 친척 중에서 볼모로 잡혀가거나 노예를 어, 팔려와서 돌아오지 못하면 가서 돈을 주고 사오는 것이 고엘이라는 제도입니다. 고엘은 아주 특수한 이스라엘의 아주 좋은 제도였는데요. 쉽게 해서 우리 형제자매가 누구한테 아, 종으로 팔려가서 어렵게 됐으면 가서 우리가 돈을 지불하고 다시 구출해 오잖아요.
자, 그러한 상황이 바로 어, 고엘이라 했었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값을 지불하시고 이제 어, 우리를 해방시키러 오셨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피로 모든 것을 갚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실제로 이 어, 호세아는 자기 고멜 여인을 데려오기 위해서 은 십오 냥을 주고 다시 되찾아왔습니다. 은 십오 냥 세 개라는 것은 그 당시에 어, 노예의 값이 반밖에 안 됐다합니다. 그래서 그 돈 주고 그 비천한 여인을 찾아올 때 마음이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찾아와서 다시 자기가 정결함을 다시 삼고 행복하게 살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마찬가지죠. 가룟 유다한테 배반당해서 은 삼십 전에 팔리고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충격은 얼마나 큰지 이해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 피로 말미암아 온 세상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이 위대한 그런 작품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의 은혜를 통해서 새롭게 하나님 피로 새롭게 태어난 그런 아름다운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있는 분은 내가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이요 거룩한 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뜻에 따라서 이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말씀 의지해서 살아갈 수 있는 위대한 한 주의 되시기를, 또 한 평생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장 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장 육 절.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 돌아와 인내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 돌아와 인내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인내와 정의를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또 주님이 인내를 보고 우리가 같이 인내하는 그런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이 세상이 어둡, 어둡고 이제 정치와 이제 몰락한 그러한 자본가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의를 다시 한번 지키고 항상 하나님의 바라본 그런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하여금 이 밝은 생활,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아들 통해서 새 생명을 얻도록 도와주신 것을 깨달아야 되는데요. 이제 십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시작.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 떨며 오며.
십일 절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사자처럼 비하셨는데 예수님이 사자죠. 유다의 사자 나타난다고 늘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졌는데 예수님이 그 사자의 모습 나타나서 광야에 외친 소리가 있어서 회개하라고 구원을 받으라고 하신 우리 예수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떨면서 되돌아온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자의 소리를 들으면 이제 사람들이 떨면서 되돌아온다고 말씀하신 거, 그 자녀들이 되돌아오잖아요. 야, 우리 엄마가 왔다. 우리 아빠가 왔다. 와! 그 소리 듣고 다 돌아오게 되는 그런 위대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어, 어떤 자보다 더 큰 어떤 맹수와도 어, 사자 새끼는 두렵지 않죠. 왜냐면 자기 엄마가 있으니까 두렵지 않고 다음 대로 살게 된 거죠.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새처럼 비둘기처럼 떨며 그렇지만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그런 놀라운 삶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돌아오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암탉이 그 새끼를 모음이 몇 번인 것처럼 내가 너희를 모으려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사랑해서 그의 깃털 안에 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품고 그 안에 어, 우리가 살기 원하신데요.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양의 문이요 또 양의 문으로서 들어오면 나와서 꼴을 받는 또 생명과 구원 얻는 그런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이 호세아를 통해서 참 구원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암울한 세대에서 포로로 잡혀갈 수 없는 시대에서 우리 하나님을 다시 한번 극명하게 구세주를 바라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삶 속에서 이제 그 암흑 속에서 참혹한 그런 무너짐 속에서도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인플레이션이라 스태그플레이션이라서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영원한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을 믿으시기 간절히 바라보십니다. 우리는 새로운 삶을 주님께 의지했을 때 우리의 영혼을 주께 맡기며 영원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준비하러 가노니 너희가 있을 곳을 많은 그 집을 준비해 놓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너희로 걸을 수 있게 하여 너희로 하여금 축복받게 하고 영원한 삶을 살겠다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의 영원한 집에 돌아가서 그 본향에 가서 아름다운 삶 사시기를 간절히 바라보십니다.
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들은 애굽에서 새같이 앗수르에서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이라. 내가 그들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그들 집, 영원한 집에 머물게 하시겠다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영원한 집은 어디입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통해서 영원한 집을 이미 마련해 주시고 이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쉬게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품을 사모하시고 주의 영광을 살아갈 수 있는 위대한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 주님이 품 안에서 새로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자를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사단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마귀도 두려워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방해하는 어떠한 것도 두려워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고 사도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서 어, 나의 왕, 나의 구세주를 고백하며 살아갈 때 우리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어, 어머니가 자기 딸을, 제 아들을 잊어버릴 수 없잖아요. 남자하고 여자는 틀리잖아요. 그래서 잊어버릴 수 있는 그 자녀를 생각한다면 우리 하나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를 잊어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 통해서 영원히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품에 돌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사랑으로 이제 늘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 그 속에는 거룩함과 인자함이 늘 품어 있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이제 어, 백향목보다 더 아름다운 그런 어, 귀공자 또 어, 귀한 그러한 어, 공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죠. 자, 우리는 주님 앞에서 이제 어, 새롭게 할 말이 있는데 우리가 호세아 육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 다시 호세아서 육 장 일 절 다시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치지만 우리를 다시 치료해 주시고 또 완벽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 통해서 그와 함께 부활된 그러한 삶을 상징하고 있죠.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같이 십자가에 죽었지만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그러한 사건의 주인공으로 다시 태어나시기를 간절히 바란 것입니다. 이제 우리 말씀 속에서 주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분은 이제 구약성경에 예비된 그런 하나님이 그런 어, 선지자처럼 나타나신 호세아처럼 나타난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예수는 바로 나의 남편이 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남편이 되어 너희와 장가들리 선포하였으니, 너무 거룩한 말씀이죠. 내 그 거룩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사 장 육 절 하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하나님의 지식이 없으면 망하는 것이죠. 우리 민족이 또 미국 민족이 세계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없으면 그 민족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 들어왔을 때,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우리는 더 번성하고 우리의 축복된 삶이 이어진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무성한 포도나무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십 장 일 절 하면 우리 무성한 포도나무로 자랄 것을 축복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옛날에 음란한 그러한 고멜과 같은 생활을 버려야 됩니다. 되돌아와서 새로 태어난 거룩한 하나님 자녀로 태어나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제 사랑으로 이끌어 주신대요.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삶을 우리에게 선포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 계획에 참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는 이제 어, 슬퍼할 여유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시고 우리의 슬픔을 다 잊게 하시고 새로운 기쁨이 화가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어, 소돔과 고모라 또 어, 아드마와 스보임이 될 필요 없습니다. 그 어, 타락한 도시에 벗어나서 우리는 새로운 예루살렘 영광의 도시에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시기를 바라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분은 거룩한 분입니다. 죄 없으신 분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내가 새로운 구원을 얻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 사자처럼 들리시는 우리 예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요. 그 음성은 바로 우리에게 놀라운 평화와 또 이제 내가 하늘에 온 산떡이요, 또 구원의 문이요, 선한 목자라, 또 세상의 빛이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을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는 이제 어, 우리 고백이 다시 새롭게 해야 되는 겁니다. 거라사 광인을 치료하실 때 거라사 광인이 예수 뭐, 뭐라 했어요? 하나님의 지극한 아들이시여 거룩한 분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방 귀신도 하나님 아들이시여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고백했잖아요. 여러분 어떠한 고백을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거룩한 분이고 사람이 아니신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집을 허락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거하심을 우리에게 제안하고 계신 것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옛것은 다 잊어버려야 합니다. 우리를 찢으셨으나 새롭게 낫게 하신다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요약한다면 우리는 주님께서 하나님을 정말 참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십 장 십이 절 하면 너희는 묵은 땅을 새롭게 기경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옛날 생활을 다 뒤엎어버리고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러므로 나는 예수님과 새로 승리한 이런 삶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이제 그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가 묵은 땅을 새롭게 뒤엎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자의 계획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함께 돌아오십시오. 십이 장 육 절에는 우리 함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내가 있고 정의가 있고 평화가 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하나님 경외할 때, 경외할 때 우리는 놀라운 그 삶의 축복이 있는데요. 사람을 공의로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이제 사무엘하 이십삼 장 삼 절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에 의지했을 때 나를 새롭게 개발된 이제 하나님 경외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위대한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열두 제자가 주님을 만나서 그들은 위대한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대로 세상을 복음화하는데 그의 모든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구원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이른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호세아 이 장 이십일 절 하면 그날은 내가 너에게 응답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내게 구하라, 너에게 기쁨이 넘친다 하셨고 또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주님께 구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거룩한 삶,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경외하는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분은 거룩한 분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말씀을 이제 우리 말씀에 같이 주님과 결혼한 삶, 그 동거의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인데요. 예수님께 말씀하시기를 난 참 포도나무며 너희는 가지라고 하시면서 주님 앞에 거할 때에 풍성한 열매를 만든다고, 맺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 삶이 여러분 일생에 늘 펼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한 것입니다. 호세아, 그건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 너희와 함께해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 말씀에 주의해서 살아가시기를 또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